사 강이네요.
젠지 t1 샌박 담원?
그렇게 백 번 양보를 한다 쳐도 음.
아니 그러면 이거 올라갈 그럼 이제
그럼 나머지는 이제 다 이겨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 맞죠.
올라가야겠는데 이제?
일단 세나는 골라놓고 뭐 파트너를 당장
예.
자, 그래서 세나 일단 먼저 나왔고요.
고를 필요는 없으니까 예를 예.
그렇죠.
아예 코르키도 없고 스웨인도 없고 사실 그 말씀하신 뭐 카리스 막 소개 영상 막 이런 데서도 화제가 됐지만 좀
지아 이게 꼬르키를 밴하고 아지르를 주면 그동안 나왔던 것 중에 가장 좀 자주 나온 거는 리산드라긴 한데 일단 두샤이의 나르.
아칼리. 예.
아칼리도 한 번씩 눈치 보다가 나올 수.
같고요.
그렇죠. 그리고 남아있는 것 중에 역시
어.
어, 아나타?
좀 아닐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상대 조합과 비교해서
굉장히 리산드라 나올 것 같이 생겼는데?
예.
그렇죠.
좀 생각이 많을 것 같아요. 지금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
근데 이게 리산드라 말고 할 게 없어. 근데 리산드라가 좋냐?
이거는 무조건 라인전 단계에서 좀 성과를 낼 필요가 있는 조합처럼 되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필요해서 고른 건 맞겠지만 아지르가 라인전이 불편한 것도 아니고 그냥 아지르 자체가 나중 갈수록 안 좋은 것도 아닙니다.
리산드라 지금 개똥구려요. <laughs> 할 게 없어. 근데 딜은 누가 하냐고? 딜은 이렇게 다들 좀 조금씩 그 십칠반 해가지고 <laughs>
예.
리산드라.
자, 연패 끊고 그리고 힘든 과정 겪어왔으니까 지금 좀 승수 쌓아야 될 그런 대진들입니다.
그래요? 개모임 마냥 이번 타이밍엔 내가 한번 했으면은 다음 타이밍에는 또 제가 한번 해주고
그렇죠.
아, 그건 그렇죠.
원래 지금까지는 뭐 강팀이랑 붙었을 때 어떻고 뭐 이러다 보면
이렇게 조금 조금씩 모아가지고.
케이티와 한화생명의 첫 번째 세트 시작됩니다.
좀 과감한 그런 플레이가 필요해 보입니다.
아무튼 이번 판은 어?
네, 잘 받아치기 바라고 케이티는 그런 좋은 분위기 이제 이어.
누가 먼저 그 개주님 할지
들어섰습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리신이 <laughs> 해줘야, 초반 십 분 동안은 리신이 해주고 그 다음 오 분 동안 리산드라가 해주고 어?
저건 어떻게 보면 리산드라 입장에선 그래도 좀 기분 좋다? 이렇게 볼 수는 있는데 분명 리산드라 상대할 때 그거 압박 느껴가지고 정화되면 그 말 라이너 입장에서도 이미 좀 지는 느낌이 든다라고 표현해도 그게 그렇게 이상하지 않아서.
그 다음 오 분은 또 나르가 해주고 마지막으로 이제 쌈디가 한번 해줘야 되거든요.
네, 전진하고 있는 상태예요. 타워도 하나 긁, 긁네요.
네.
저는 그래서 아까 밴 픽 때 말씀드렸듯이 징크스보다는 아펠 밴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그리고 이 레나타를 했을 때 자주 나오죠. 세 웨이브 모아서 밀기.
이게 탐켄치를 잡을 만한 게 아펠은 충분히 좀 잡을 만한데 징크스는 탐켄치를 좀 잡기가 힘들거든요.
이렇게 세 웨이브 모아서 밀어버리면 타워 채굴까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상대가 탐켄치고
음.
그리고 확실히 레나타와 더해지다 보니까 라인전 자체가
레나타일 때 좀 많이 하죠.
되는데요, 이거 상황이.
진짜
어, 탑쪽은 수치상 좀 낮습니다만 정글러도 서로 얼굴 맞댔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프로 대 프로다
어?
어이구,
이거
보니까 어
한번
오히려?
아이고 아이고 이거
그런데요.
아이고
중력 포 중력 포 이거 세요
어이, 어이, 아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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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세요 세요. 네.
아파요.
예.
예.
세나탐을 이게 땡겨온 밴 픽인데 따지고 보면
아이고 아프다.
그렇죠. 빠르게
상대 bottom을 되게 늦게 나온 거고
아이고 아프다.
빠르게 완성을 시켰지만은 바, bottom이 오히려 케이티가 조금 더 유리한 그런 상황입니다.
세나 탐켄치가 첫 집 가기 전까지 사고 확률이 엄청 높습니다. 생각보다. 집을 갔다 오면은 탐켄치가 이제 풀피로 채워오고 뭐 루비 같은 거 하나 사오면서 되게
예. 일, 이 픽인데 말씀하신 대로 한화생명 입장에서는요.
미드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리산드라가 집을 갔다 온 상황이죠.
강력해지는데 초반 단계가 좀 구려요.
케이티가 되게 편해 보이는 게 많거든요. 아무리 봐도.
예. 어,
그러니까
쥐야 땡기긴 했는데
그런데 자, 토스 역으로
그러니까
그리고
아,
이거 음파!
어 와서 와
아하!
예.
네, 음파
빅라 무빙!
예, 살짝 살짝 틀어주는 게 핵심이라서
맞았으면 죽긴 했겠다. 오렙이니까.
예, 서로 세게 눌렀습니다.
이게 풀 스펠을 뺀 거는 수확이라면
빅라가 잘 피했죠?
어 이거 중력포 타이밍 때
수확이고
자,
건너가면서 어 이거 안쪽
예, 일 정도 아니요, 배달
어,
자, 근데 이거
붙었어요.
점프. 아직 탐켄치가 사 렙이기 때문에
오히려 탐켄치가 그냥 아예 아펠 패면
예.
그렇죠.
예, 궁 없을 땐 항상 조심해야 되고
아펠 그냥 패도 되지 않았을까요?
그나마 효체찍으로 아펠 슬로우 건 게 좋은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아펠 팼으면은 아펠 죽었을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Bottom.
근데 아펠 만약에 패스면은 아펠이 뒤플 썼어야 됐을걸?
전 이렇게 되면 이제 좀 은근히 구도가 단순해진 것 같은 게 다소 뻔하지만 뻔해도 문다 하더라도 싸움거리를 만들어서 그 아지르가 못 움직이게끔이라도 해야 돼요.
아펠도 스펠이 좋은 게 아니라? 저게 그 평타 한 대 구십씩 박히고 Q 한 번 맞으면 이백씩 박히는데
그렇죠. 불편하게.
네.
삼 스택 채워지면은 그냥 가버리거든요.
어, top 쪽 바느질 떴고요, 서로.
네.
자, 밀어버리고요.
네.
딸짱돌. 근데 유력한 거 아닙니까 그게?
약간씩 스페셜 싸움.
뻔하다는 게 필요하기도 한 거고요.
어, 근데 top 쪽에 딜교환이 잘 돼 있어서 오공이
오.
오, 이거
돌아오고 있습니다.
건들면 그러니까 툭 건들면 죽는 상황이라
이거 그냥 아, 빨강스마가 없긴 한데 그래도 그냥 뚝배기
건너와서 그냥
있어야 됩니다 이거.
쪼개지겠는데?
이게 점멸이 있어도
아, 이거 뚝배기 쪼개졌다 이거.
네. 자, 갔어.
예, 점멸이 있어도 그냥,
어떡해. 아, 그냥
와.
그냥 데미지 때문에 죽어요.
Q 어? 오!
예.
그래서 이거는 저런 상황이 원래 한 끗
뭐 나르가 잘 커서 나르가 데미지 딜링이.
구두는 세상이 밉다.
그렇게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한화생명 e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화가 돌기 전에 싸워야 되거든요.
싸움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최소한 불편하게끔이라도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서 이제 나오게 됐을 때 이걸 잡아먹는 식으로.
예.
근데 이거는 케이티도 할 말은 있어요.
오.
맞습니다. 메가나르가 아직 한화생명이 안 됐기 때문에.
자,
네.
예.
자 리신이 한번 해줘야 될 때 왔어요?
그리고 네.
그웬,
까고 먹든가
빠, 예.
그웬도
어떻게 어?
어, 근데 면역 상태가 조금 쉽게 빠진 느낌이 들어서 이거 그웬 조금 봐야 되는데.
이제 바느질 거의 on이고요.
네.
어, 근데 예, 여기서 버스트가 그래서
메가나를 되겠는데? 어? 아니 리신이 이거 뭐 하는 거야?
자,
어?
돼지가
와, 회전격 대박.
타! 예. 근데 한번 밀어버렸고요.
이러면 이거
먹긴 먹었는데 눈이라도
어, 근데
이러면 아,
먹었나요? 아!
못 먹었어요.
오늘 마무리 네, 먹지도 못할 뿐더러 네, 한화생명 입장에서 일 세트가 다소 좀 무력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아, 이게 이런 말하기 좀 그렇지만 리신이 해줘야 된다고 제가 십 분 전에 리신이 먼저 땡겨받아야 된다 그랬는데 아, 이게 참
어떻게 보면 밴 픽부터도 좀 애매해 보이기도 했는데 플레이
그렇죠.
네.
상대 챔프 세 명이 저게 보면
네.
그래서 약간 숫자적인 이득을 보거나 먼저 잘 싸우는 구도가 됐었어야 되는데 나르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케이티가 크게 이득을 봤습니다.
풀 쓰고 내려가가지고 그웬을 깔려고 했나? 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좀 아쉬운 상황이 좀 연출이 됐고요.
네. 거기 오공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공일이 됐고요.
뽑은 픽들은 아니거든요.
bottom은 맞아요.
예. 리산도 있고 막 그런데.
아, 이거는
자, 이거 그럼 내줘야.
자, 이거 용까지 날아갈 것 같고.
먼저 라인을 밀어넣고 저기 들어가는 건데 예.
예.
한화생명이 실제 대응하기가 좀 어려워 보이네요.
아유, 아프다.
이 움직임 자체가.
그래서 용 여유 있게 그냥 가져갑니다. 어?
중력포 타이밍 때 bottom ganking 한번 시도하는 거죠.
네.
자, 잘 썼는데 W를?
가죠.
예.
아, 광란.
W 잘
아,
아, 근데 이건 살아가죠.
썼는데?
넘어졌는데.
네.
너무 깔끔하게 잘 썼는데?
뭐 적당히 뭐만 빼도 큰 상관없죠.
이건 뭐 스무스하게 한번 잘 빠지긴 했는데?
top 쪽은 알아서 잘하고 있는 상황이고 미드도 정글만 찾아주면 상관없는 상황. 그래서
입장에서만 보면 정말 기분 좋게 한 게 맞았거든요.
어,
캠프도 잘 돌고
어, 어, 근데 이게
궁 쓰고
예,
자, 직접
풀딜.
이게 뭐
예,
내가 직 혼자서
그리고
예, 예.
어, 세나궁.
세나의 에어본
어,
메이킹을 해야 된다.
어
그리고 잘 날라. 어, 이게
메이킹을 해야 된다.
라이프 넘어갈 수
이렇게 되나요?
이에요.
있나요?
예, 그래서
어, 음파.
잡
음파.
자, 복잡 목걸이.
그리고 에이밍까지
예,
네.
카리스가 근데?
와,
플리?
카리스가?
한번
와, 그래서
어?
싸워보자. 잡고 갔고요.
아니 이게 이렇게?
하면서
아니 케이티
하나 생명.
잘큰 리신을 좀 활용하겠다.
예.
예.
샤빠락. 아,
결국 리신이 해줬나요?
아, 지금 주문하고자 했던 것도 예, 리신을 좀 활용해야 된다
예, 일로 와요. 빠락. 예.
아니 결국 리신이 해줬네요?
이거거든요. 리신이 캠프는 잘 도.
이러면 또 한화생명이 또 갑자기
이거 성과를 제대로 냈습니다.
맞습니다. 성과를 제대로 냈고
좋아졌는데?
대응을 깔끔하게 한 거고요. 이 정도면.
그렇죠.
그래서 온플릭 입장에서는 어 상대 궁극기 없잖아.
아니 여기서
나 들어갈게.
와, 아니 이거를?
그러니까 라이프도 생각해보면 아군 진영이고 친구들도 있는데 리신이 바로 저렇게 날아올 거라고 예상 못했던 것 같아요.
예. 어, 그렇죠.
예.
뭐 이것저것 없긴 했습니다만 그게 없는 게 문제가 될 거라고 몰랐겠죠. 이렇게 들어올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맞습니다.
근데 진짜
이렇게 하면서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결단이 좋았죠 결국에. 저런 거라도 안 하면은 진짜 좀 게임이 어려울 수 있어서.
상으로 이제 다시 한번 전령 쪽이든 어디든 간에 뭔가 할 수 있는
네. 이번에 삼 대 삼 좀 구도 좀 다르게 가져갈 수
결국에 십칠반 딜 잘
어 그래서 이번에 블루
있겠죠. 또 들어가요.
모아서 해야 되는데.
쪽으로 또 와요. 또 와요.
예.
또 와요.
어, 라이프 위치.
예.
라이프 라이프
누가 잡자.
싸움을 원한다.
또 간 거 같은데?
잡자.
싸움을 원해.
잡자.
갔다 이거.
예.
라이프.
어?
어?
라이프 떴는데
근데 스킬이?
네.
이거 예.
그래서 연계하면서
데미지, 데미지.
그래도 일단 잡았고요.
예.
잡았습니다.
폭탄 목걸이.
그리고 빅라가 들어와요. 빅라 들어오고 회전격.
어? 근데 이게 블루팀 두 명이서 이게 딜이 되나요?
근데 마무리가 쌈디
쌈디
어, 에이밍이
쌈디 마무리.
마무리
아래에서.
에이밍이 이걸 또
아,
근데 이런 구도에서
막아요.
이거 다 죽어. 아, 사면
라스칼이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예.
초가. 어, 근데 나름 나름 빅나.
싸먹히는 구도가 될 수 있어서 한화생명. 근데 약간 두두가 최대한
어? 나름.
네, 두두
두두가 예.
그 지금 탐켄치가
메가데르까지밖에 안 들어가.
어?
신이거든요?
두두가 아래쪽에서 또
맞고요.
얼음 친구?
예.
예, 빅나를 잡아서
어, 두두?
그리고 다시 온플릭이
그래서 메가 타이밍 받고 예.
네, 온플릭 들어갔다 나왔다, 온플릭
아니 근데
그리고
들어갔다 나왔다.
뭔가 스킬,
메가나르?
네.
어, 아 이게 조금씩 애매한 상황.
다시 그러니까 안쪽으로 어
어
예,
핑퐁 그래서 밀고
그리고
메가데르 한번
오공이라도? 오공 먼저.
역으로
거들에, 거들에
아, 근데 이게,
아 근데 라스칼이 너무 프리 딜이에요.
거들에.
아 이게 좀
예.
에이밍도 프리 딜.
이상한데 게임이?
그쵸?
예.
아, 서로 프리 딜. 여기서 적당히 빠, 빠져나갈 수 있나요? 비, 비싸. 아, 나 위치가 좀 깊습니다.
설마 이거 탐켄치가 이기나?
이게 어떻게 보면 맞을 생각보다는 때릴 생각 위주로 하다
아, 이거 레나타 아니었으면 탐켄치가 이겼는데.
예.
아, 이 까비.
보니까 뭐 때리는 것도 때리는데
아니, 많이 죽고 막 서로 어, 뭐 유열이 낭자합니다.
예.
좀 더 죽긴 했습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플랜 자체는 좋았던 것 같은데 약간의 실수가 있었죠.
아니 이게 스킬 샷이
만약에 차라리 리산드라가 먼저 궁극기를 빠르게 점멸을 통해서 레나타를 잡았더라면 이렇게 싸움이 안 길어질 수도 있었는데 한화생명 e스포츠가 레나타를 보러 가는 그 과정에서 시간이 좀 끌렸죠.
그래서 리신이 소모값이 많았어요. 사실 저희 초필살기를 쓴 거라. 그래도 여기서 두두가 아래쪽에서 빅나를 잡고 또 메가 직전이 되니까 막 핑퐁이 되거든요.
예.
약간 왔다 갔다 하면서
맞습니다. 또 오프닝 또 앞장서고 나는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원이 많다.
예.
친구가
메가나르다. 근데 문제는 라스칼이랑 에이밍이 너무 편하게 때렸습니다.
위아래에서 <laughs> 야무지게 때리고 있죠.
와 저렇게 뭉쳐있는데 가위질이 저렇게 들어가면은
어.
그러니까요.
많았습니다. 그 그런 그 위쪽에서 뭐 전력
아무튼간에 스킬 연계가 되게 깔끔하지는 못했어가지고
뭐 너네가 너네가
싸움이 좀 있었던 것 같고요.
조금 아쉽게 흘러가긴 했는데
아래쪽 갔어? 그럼 우리 미드 밀어.
아, 그렇군요.
그래도 전령 먹고 미드 밀겠네요.
top도 밀어.
예.
미드 밀면 또 냄새가 좀 다른 냄새가 좀 나긴 하죠.
오, 근데 두 라인을 한번 좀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어 받고요.
그렇죠. 그래도 미드 포탑의 마무리가 일단은 되지 않았습니다.
못 밀었네요.
예. 아, 말 좋았는데 top 밀어, 미드도 밀어. 아, 되기만 했으면 좋았을 텐데 top은 날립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케이티의 어떻게 보면 지금 약점 중 하나가 아지르가 순간이동 없다 하면 좋을 수 있어요.
이걸 top은 밀었고 그웬 누가 잡냐 그럼 이러면 이거
한화생명.
찌러운 난장판을 만들어야 돼요.
개모임 지속될 수 있나요?
한화생명.
맞아요.
그웬 못 잡을 것 같은데.
자, 그리고 리산드라는 아래쪽으로 순간이동을 쓰면서 각을 보고 있죠.
리산드라 약간 뒤로 돌 생각 같은데 리산드라 약간 예.
예. 그렇죠. 갑자기 나와야 돼요. 리산드라는요. 그게 맛입니다.
근데 약간 이게 정거장 활용도 할 생각도 하는 것
어?
아 근데 이게 메가나르 타이밍이 지금은 이제 곧 꺼지는
같고
자, 그래서
상황이라서 무조건 싸워야 되거든요.
네.
메가, 아이고 메가나를
어 이러면 이러면
어, 먼저
끝나가지고 그냥 한번 포효
이러면 이러면 이러면
역시
한번 했고요.
어
요거 거의 다, 다
한화생명.
네, 이러면
누르겠습니다.
이게 또
근데 포효
그렇죠?
예, 약간
하자마자 그냥 강아지 됐죠.
튕겨놨고요. 어, 다
먹기만 해도
아,
빠졌네요.
그렇죠. 아 그리고 위치 자체 뭐 타를 못했.
이런 어 분노 <laughs> 관리가 강아지가 좀 연상이 되네요.
하자마자 바로 빠져버렸습니다. 저 뒤로 돌아갔습니다.
이제 본인 깐트롤 해줄 사람이 있으면 오지게 짖으면서 막 어?
하고 있어요. 방금 교전도 그냥 너무 케이티가
이제 깐트롤 할 사람 없어지면은 그냥 조용해지는 게.
하고 라인 관리 때문에 미드 간 것도 그렇고 주요 포인트 준 것도 그렇고. 아,
어
아,
그래서 예.
다 한번 던져보고요.
근데 저 제어와드 때문에
근데 이러면은 미드 쪽을 지금 아예
리산 어디 있어요? 예.
지야
케이티가 이러면 바론 쪽으로 움직이겠는데요?
예.
어 물론 그건 있어요.
바론으로 그냥 뛰어버리나요? 케이티도?
유리한 쪽도 바론 try 잘못하다가 또 그냥 말 그대로 나락을 가는
케이티가 지금 약간 싸움에 자신이 없나요? 케이티도 지금 센 타이밍이긴 한데.
아, 그럼요.
경우가 있어서
맞습니다.
어?
여기서 모든 것들이 시작됩니다.
이게
그리고 온플릭은 리신이기 때문에 리신이 또 강타
굳이 이런 리스크 max인 행동을?
예.
싸움에서 굉장히 유리한 그 포인트가
어제
어 진짜 안 가요?
있어요.
속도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만.
어, 그냥 근데
그래서
진짜
먹나요?
자, 위에 들어왔어요.
어이구, 잘
어,
어
밀었다.
떨어졌어요.
튕겨.
아,
어?
와
뭐야?
아니 이게 risk max가 아니라
아니 빅나의 팔이 블로킹!
예.
아니 이게
와.
아니 저 파리채 블로킹이
진짜 파리채 블로킹.
아니
나왔어요.
아니 이게
저는 뽑힌 줄 알았어요.
네.
이게 파리채지. 어!
그래도 두두.
그래도
자, 도도.
두두가 들어가긴 하는데
그래 두두가 그래
그래도
아니 근데 딜을 해줘야 되는데 온플릭이 지금 딜을 못하고 있죠?
레나타 궁 너무 잘 깔렸다.
맞아요.
예.
아, 그냥 애초에 딜을 할 수 있는 선수가 없죠.
그리고 에이밍이 앞에서 갈고 있고요. 아, 그러다
와, 케이티.
아
케이티.
어.
아니 이게 리스크
들어왔다 나갔는데 정신
약간 사이 떨리는 상황이었는데
있는 플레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네.
예.
그렇죠.
확신에 찬 끝내기
근데
예.
판단이었네.
와, 와, 이야.
아, 이거 이거 미리 안 보냐? 이게 보고 알았어. 이렇게 뭐 어떻게 된 건지.
약간 판정이 또 제...
예.
아유, 케이티 바론의 미드의 용에
아 한화생명 개모임 해체.
와, 대박.
이번 판 개모임 해체.
가질 수 있는 거 다 가졌습니다.
아 안돼 안돼 안돼.
킬 두 개 플러스.
그러니까 뭐 조합성으로 조합상으로 사실상 앞서는 게 없어요. 그냥 어떻게 보면.
예, 한화생명이.
예.
아, 그러면 아 이거 타워 그냥 내줘요?
그러니까 이게
타워 뭐 안 해요?
그러니까 싸움을 걸어야 되는데
저항 안 해요?
어떡할 거예요 이거?
한화생명 근데 걸려
카리스가 뒤를 잡아요. 카리스가 뒤를 잡는데 문제는
예.
걸려가지고
근데
오공이 일 대일 막하거든요.
오히려 오공을 죽인다?
예,
오공을 죽인다?
오공이라도 오공을 잡나?
오공이라도?
커즈라도
이거 히트인데?
오공이라도 잡아야죠.
그렇죠, 오공이라도.
죽일 수만 있으면?
예.
저 커즈
어,
나름 잘 잡았는데?
거기 다르
그리고
네, 잡고
그렇죠, 잡았어요.
잡고
부었어요.
그리고 빠져야 됩니다.
한 번 빼고 한 번 빼고 스킬 돌려야 돼 다시.
빠져야 됩니다. 광란. 아, 둘이
예, 왜
그만 싸워, 그만 싸워,
싸우면 안 돼요. 둘이 싸우면 안 돼요.
아 못 뺀다.
싸워.
아!
아르질이 저 잘라대는 게
아
예, 그렇습니다.
어우 왜 그냥 어떻게 버티기가 너무 어렵고.
예, 녹았어요.
어, 그리고
아유,
이야.
침 날려요. 침 날려요.
자,
라투알.
걸! 예, 그리고 찌르고 자르고 찌르고 자르고 예,
뱉어, 뱉어.
자르고 찌르고 자르고.
아지르랑 같이 그냥 예, 막 하면 돼요.
와, 타워 무시.
찌르고 자르고 그냥 땡기고
와, 예.
와, 케이티
예.
와, 이거 더 자른 사람도 별로.
아 지지.
넥서스를 파괴하면서
지지.
아 최재.
우리의 앞에는 서부리그 강팀. 이제 그 강팀을
여기까지는 서로 좀 평범하다며.
아지르 픽.
예.
그리고 아지르 좋아 보이더라.
디에고.
네.
디에고 플러스 아
네.
이승 일패로.
something.
어, 오공이 없는 상황에선 좀 좋을 것 같고요.
그웬 비에고?
음.
이, 그러니까 이런 오, 오,
오?
어?
오?
음, 한 메,
정글 세주 아닌가요?
메이킹 쪽에 힘을 주겠다는 생각 같은데 만약
네. 오, 요네까지
오?
아,
어?
매워요. 굉장히 맵게 갑니다. 톱이다 보니까 레나타가 까다롭다라고 판단한 것 같네요.
나름 뭐 일리가 없진 않아. 세주아니로 이니시 채우면서 이제 근거리 Champion 뽑으면 세주랑 또 그게 좀 되니까.
이렇게 레나타가 이제 밴이 된 시점에서는 저는 탐켄
한화 입장에선 탐켄치 밴할
결정.
어, 노틸러스
만한데. 지야 이러면 케이티가 탐켄치 가져가면
무난한
치 더하기 징크스 아펠 이쪽이거든요.
그런 아펠징크스 상황인데
그러면 이제 진짜 자야라칸 쪽으로 가야죠.
아니면 또 징크스 쓰레쉬를 한화생명 e스포츠는 또 꺼낼 수 있기 때문에
맞아요.
아 징스.
때가 승하지 않을까 싶어서 저도
징스도 나름 일리가 없진 않다. 탐켄치 하이오한이긴 한데.
어, 고민이 좀 깊은데
징크스 일단 나왔고요.
아, 그렇군요.
예.
아 근데 이게 고민이 진짜 될 거야.
그리고 여기서 쓰레쉬까지 네. 나오나요?
실제 퍼포먼스가 되게 좋았거든요.
왜냐면 저게 그웬 <laughs> 세주 요네인데 상대가 아펠 할 게 뻔하거든요.
네. 저희가 강조하는 것도
아펠이나 징크스 할 게 뻔한데 이게 탐켄치
아마 이 세트에 여러 차례 나왔어요. 가져갔습니다.
네.
없이 아 징스를 하기가
오호. 좋았던 그
예.
굉장히 부담스러워서
기억들이 많은 픽이 맞는 것 같아요. 예.
일종의 한화생명의 정말 죽어라 봤던 구도죠. 네, 그래서 서로 약간 부른 느낌도 있어요.
맞.
일단 요즘은 무슨 조합을 하든 간에 웬만하면 메이킹을 좀 넣어
이거는 케이티가 좀 밴 픽 심리전을 잘했다고 보는 게 맞긴 합니다.
한화생명과 케이티의 두 번째 세트 시작됩니다.
이렇게
그래도 비에고를 가져왔네요.
네.
실제로 탱...
그
그런 친구만 없어도 세주아니는 완전 행복한 거고요.
그렇죠.
자, 이거 한 마리 태웠네요.
경험치를 일단은 챙겼습니다.
둘 다 경험치를 먹었지만 미니언 한 마리 태운 것도 의미 있죠?
광역으로 또 미니언을 지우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맞출 수 있습니다. 어, 이거 좀 위험한데요, 위험한데요.
자, 이거 킬각 한번 보러 가는데요.
어, 잠수.
어, 예.
와, 방금 매서운
자, 킬각
예.
예.
날카롭게 한번.
네, 선이랩 찍고 나서
전면 그쵸. 예. 밝혔습니다.
어, 이거 다이브 오나요?
쉽지가 않다.
예.
자, 이거 다이브
어, 이거 중력포
지금요.
한번 보나요?
맞추고 심연잠수
자, 아, 속박.
아까 풀
들어가면, 예.
이게 징크스가 정화가 있긴 하지만
빼놨으니까 뒤에서 탐켄치가 먼저 W?
삼 렙 대 이
네,
Q 먼저?
레벨이라서
쌈디 한번
예.
이거는 위험하죠?
잡아보자. 뒤에 질러놓고
아, 이거 잘했다.
와,
캔.
더블 킬까지.
케이티.
또 그래서
어, 어,
아, 플 안 썼어도 됐는데.
게임이 벌써
땡겨주지도 않고요.
그래도
그리고 이거 비스타까지 가겠는데요?
비스타.
웨이브.
한 번 더 근거리
예, 또
예, 아직 안 끝났기 때문에
미니언까지 뽑고 스킬 쿨 다 돌리고.
예.
아 이거는 비스타 입장에서는
아, 이거는,
아, 비스타
메이데이
아,
어디로 가야 돼?
자, 누가 탱할 건가요?
어디로 가야 돼?
랜턴으로 이제
어!
메이데이
탐켄치 탱.
Mayday, mayday, somebody help
메이데이
잘했네요.
me.
아, 한 명이라도,
아, 이거
아, 그래도,
한 명이라도,
죽나요?
아,
아,
아, 센스 좋았다.
수호자가 또 심지어 회복도 남아있었죠.
수호자 터뜨리면서
예.
면요.
깔끔.
만약 그러니까 솔랭 기준으로 봤을 때 그럴 수
힐도 남아 있었고요.
그러니까 원초적으로 돌아가면 이제 leash를 한 게 잘못이었고 leash를 했으면 인정하고 라인에서 조금 밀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됐었죠.
그치 그치.
그렇죠.
그 뒤에 말이 중요해요.
조금 욕심내다가 점멸 빠진 거부터 네.
아니, 이게 leash를 한 게 잘못된 그건 아니야.
그게 다시 시작입니다. 아, 그런가요 또?
그러니까 온플릭 입장에서 아래로 짜줄 걸 그랬다라고 후회는 할 것 같아요 아마.
예.
근데
아,
자, 뒤에서 누가 막 돌고 있죠.
이게
자, 이거 핑크
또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우주.
들고 있는데 핑크.
노스펠이라서
그렇죠.
예, 아, 독박 걸려서.
중력포 타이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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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약간
이
어, 그래도
애매하게 됐는데?
그래도 최대한
땡겨와서
그래도?
그래도 아, 이게 묶였어요.
그래도?
에이밍이 때리면 팍, 팍,
아, 아니, 아,
에이밍이 그래도 퍽.
팍.
이게
아, 무너졌습니다.
아이고.
벌써예요.
아, 한화생명 다운.
앞에 다 먹었죠, 이거. 앞에 다.
그리고 이런
뭐 라인전 초반 단계부터 벌써 이 지경이 된 거라서
징크스 사코어 나오면? 아, 이게 징크스 탐켄치면 솔직히 징크스 사코어 나오면은 좀 기대볼만 한데,
예. 말씀하신 에이밍 삼 킬 육 분에 천 원 더.
예.
근데 오히려 그거 아세요?
온플릭도 뭔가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나름 부채감도 있을 겁니다.
오히려 지금 초반 단계에 사코어를 생각하는 게
어떻게 풀어줘야 되나.
그 비에고가 갈 만한 라인이 또 bottom 말고는 딱히 안 보여서 무조건.
좀 더 그 희망적인 걸 수도 있어. 왜냐면 그 중반에 사코어를 생각해야 되면 중반에 게임이
그럼 세주아니가 집에 갔다 온 다음에 뭐 어떻게 할지 아무튼 보겠습니다.
그리고
터진다는
아직까지
케이티도
소리잖아요.
아래쪽
근데 오히려 초반에
세주아니가 이제 반대쪽에 있다 보니까 라인 비에고가 붕 뜨죠. 뭐라도 해야 되는데 bottom 너무 사.
<laughs> 신입사원이 정년 생각 중.
고요.
그러니까 참 게임이 원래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건데, 그러니까 솔랭이나 솔랭에서야 뭐 이럴 수도 있겠지만 사실 프로씬이 그래서
음. <laughs>
예.
선택을 하네요.
어떻게 해요?
라인을 보통 이렇게 터졌을 때 좀 바꾸거든요.
아, 올라가는 구도에 징크스 비스타 아니
아, 이거 진짜 최악의
예,
쌈디 비스타가
최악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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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악악의 최악의 대처.
어차피 전력 먹으면서 근데 문제는 거라도 하자.
아펠 그쵸.
아펠이 스페셜리스트거든요.
아,
웬만하면 그거가 싫었는데 어쩌겠습니까?
네. 네.
얼마나 이게 답답하면.
예. 그냥 하나라도 확실히 먹자.
툭툭툭.
예. 아, 아펠이 이거 어 이거 어, 이거 이거 뿌리 뽑는 건 용도 먹습니다.
일단 무기 자체는 네.
그리고 두두도 조심해야 되고요.
이게 이러면 문제가 그웬이 파밍 다 해.
그리고 이거 나르가 받아 먹을 수 있나? 이거 탐켄치가
예.
근데 두두는 생명의 위협을 느껴야 되는데 그웬은 그냥
혹시 심연잠수 맞추면서 들어가면은
세주아니가 특히 용 잡고
파밍이 너무
네.
나서는 정글 쪽으로 따.
쉬워가지고
그리고 top 쪽은 지금 비에고가 올라가면서 저 그웬을 잡아주기 위한 그런
예.
비에고가 가도 이게
움직임을 보이죠.
라스칼이 안 빼고 있는 건
다이브가 안 될 것 같은데?
나 이제 삼 대 일.
한화생명 입장에선 이건 열받거든요.
되나?
예.
아니 너네 왜 안 빼?
빅나가 올 수 있다 이건가요?
이거 그냥 다 받아먹을 수
예, 그러니까 여러 근거가
예.
있거든요?
있겠지만 그래도 안 빼는 건 열받잖아요.
안 돼요 이거 다이브가.
예, 그러면 뭐 기다려봐 뛰어 놀고
근데 반대로 두두는
아니 너네 왜 안 빼?
안 해?
우리 빼는데.
생명의 위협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렇죠. 두두는 밀려나죠.
이게 최악의 대처예요.
예, 우리는 이제 당연히 빼야 되는 게 공식
그래서 그애는
예.
약속 아니야?
그애는 이게 어, 아무런 압박이 없는데
맞다 맞고 빠졌어요, 솔직히. 자, 전력 풀고.
예, 왜 넌 안 빼?
두두는 생명의 위협을 받아야 돼가지고.
자, 빅 이, 예, 이거 타워 박으면 다 막 타워 날리고 한거
나름 좀 잘 밀었다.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죽자.
이게 라스칼이
경
라스카르.
좀
저게 경험치를 먹는 게 그거예요.
예, 속박.
저게.
예, 예.
맞습니다.
라스칼이 과한
예, 그래서 이 하나
이 아, 이거 하나 생명
대응을 안 하고
열받지 않아요?
약간
오히려 이걸 밀었다?
네.
섀도우 복싱을 계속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밀긴 미는데 사실 라스칼이 이제 두두에 비해서는 조금 더 이득도 받고 에이밍 입장에서는 그냥 완전 행복하고요.
아지르가 한번 움직였구나. 아지르가 움직여가지고 어떻게 밀긴 했네. 그래도 케이티가 이득이긴 해요.
아, 예.
왜냐면 저기는 이제 전령 먹고 top 일 차 민 거니까.
아, top 쪽, 아, 지금도
아니요.
반, 그리고 이제 두두도
뭐 별,
일단은 쫓겨났는데 그 외에는 그냥 계속해서 앞에서 가위질하고
경험치랑 씨에스를 못 먹었고,
예,
있습니다.
반대로 이제 케이티는 용 먹고 아펠이 지금 돈 다 먹었죠.
이 녀석의 드리블과 데리고 네. 맞대응하고.
아펠 돌풍의 광전사.
핑하기가 조금 더 어렵기도 해요.
예.
아, 지지.
불리한 상황에서.
그렇군요.
네.
들어간,
게임 템포가 빨라진 상황에서 이거는 아펠이
아, 카리스가 그래서 한웨이브?
예.
앞으로도 얼마나 더
야, 이게 진짜,
어?
뜯을지도 관심 포인트겠네요.
아니 이 판 너무 아쉬운데?
뭐 깨주 뭐 있지
그죠?
예,
네.
않나요, 이거?
조금씩이라도.
예. 아, 또 뒤로 또 빠집니까?
이게
아, 또 밀기 좋은 그 총이라서.
예. 맞춰왔겠죠.
네.
맞춤으로. 또 한 칸 또 먹었습니다. 돈도 지금 엄청 먹었는데요. 그리고 뭐 여지가 또 손실이 있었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bottom 똥이 거의 스프링클러 마냥 <laughs> 지금.
그 차이 당연히 이렇게 숫자로 바뀌겠, 숫자가 달라지겠죠. 말씀하신 뭐 하드캐리 조합이긴 했는데.
아니 이게 지금 아 존나 더러워.
그리고 십사 분까지가 기간이, 그러니까 시간이 좀 길어요.
음.
이게 워낙 빨리.
미드 쪽에 아펠 탐켄치가 서면서 이제 맵을 넓게 쓰기 위한 움직임을
아, 아니 이게 지금,
예.
보이죠.
이쪽은 두 명 벽에 몰아놓고
아니 이게 어 그래도 그래도
어, 근데 이게 네.
잡을 수 있나요?
이기겠다?
아, 잡자!
씨씨한 게 좋았는데?
잡!
오타!
와, 잘
오, 해!
어 그래도
됐습니다.
예.
결단을 내렸어.
그래도
그렇죠.
이게 와.
두, 끈차 이번에 진짜 두 명
네, 어 그리고
어, 예.
어, 다른 거 다른 거.
어? 여기
예,
어, 예.
<laughs> 여기는 자
점멸 썼어요.
무언의 토스 압박.
예.
그래도
그렇죠.
물론 네, 뭐 서로 어차피 적당히 깎는 건데 와 이거는 진짜 두두가 앞으로 안 들어갔으면 각이 안 나왔을
그 스프링클러 이거 뜯었어요. 바로 그냥 그 전원
아, 그쵸.
텐데.
뽑았습니다.
그 과감.
네.
자, 그러면 조심각은 한화생명이 건드리고
아니 난 방송적으로 이게
어, 이거
있고요.
훈화를 좀 하려고 하다
요네 궁극기 없는데 그냥
아니
보니까, 자 그래서
해보나요?
심지어 나르만 순간이동했어요.
근데 이게 라,
네.
예. 아 케이티 이거 배짱이
나르만 텔이 있긴 해요. 지금 열심히 걸어오고 있는데 나름 이거 이거 의미 있는데
물론 뭐 세주아니가 길을 뚫어줄 수
예.
중력포?
있다라는 장점은 있는데, 어, 예.
어 중력포 의미가?
이미 달리고 있다니까요.
이러면은 한화생명 턴인데요?
아니 한화생명 입장에서 열받죠.
예. 먹고 먹고.
그렇죠?
어?
예.
예.
그냥 온플릭이 잘 먹었고요.
아 사실 좀 당황했을 것 같아요. 얘네가
여지가 없을 테고.
근데 좀 아쉽네 케이티 입장에서도.
근데 그런 케이티의 액션 때문에 결국 나르 순간이동도 빠졌고 라인도
이게 케이티는 왜 아무것도 안 하나요?
이니시가 그렇게 강하지 않다.
어!
아, 오,
우리가 서, 선타,
어!
오, 데미지
예,
어!
오.
네. 오히려 전선이 밀리고 전령을 먹긴 먹었는데 완전 또 눈탱이 맞아가지고 원래 그냥 먹는 거였는데 한화생명이.
근데 이게 한화생명이 센 타이밍이 그웬이 템이 안 나오긴 했네.
예.
그러니까 예.
손에 엄, 볼손에 이상 그 손실이 누적된다는 거죠. 한번
어, 이거는 막기
어?
아, 이 대 삼, 이 대 삼, 예.
위해서 비스타가 한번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분면?
예.
이게 되게 기분 나쁜 흐름이 돼버렸어요.
네.
어, 야, 아펠이 벌써
오.
예.
앞에 와가지고 그냥 다 비켜.
네.
맞아요.
빠르게 그 후반을 보는 판단이 좋았네요. 네.
예. 방금 때리니까 앞에
자, 그래서 전령 풀고
어, 그리고
빠졌고요. 전령 풉니다.
네.
용 갖다 박으면
징크스가 지금 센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아펠이
이번엔 우리의 턴이다.
예.
코어가 완성될 거거든요 지금.
자, 포기할 수 있는 병력들도 있고요.
그래서 징크스가 아직 데미지 따라가려면은 좀 멀었고,
그래도 케이티 같은 경우는 날개를
야, 이야.
근데 아펠 집 갔어요.
펼치지 않고 다 모였습니다.
이거 너무 과격하게 하면 안
예.
지키기 위해서.
되고 적당히 그 과격함을 좀 표출만 해야죠, 표출만.
한 번은 받긴 했습니다만 뭐 추가적인 데미지는
근데 케이티가 너무 약간 너무 신사처럼 했다고 해야 되나?
그 그냥 계속 지키는데 신경 써주면서 드래곤 때 이제 그때 공지 뜨면 모여야겠죠. 네.
다들
예, 얼마 안 남았.
그 케이티가
모이세요.
뭐 그 전에 뭐 추가로 뭐 이렇게 뭐 최대한 짜내야 됩니다.
엄청나게 유리한 거 치고는 너 한 번 나 한 번 약간 이렇게 해주긴 했거든요.
지금은 코어를. 그러니까 이게 좀 빨리 온 건데 카리스가 급해가지고 그러니까 뭐 그럼 먹어야죠.
어? 예. 그쵸,
빨리 온 만큼.
맞습니다.
결국은 예, 좀 뭐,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예, 그냥
요네 아래텔.
예, 나왔건 안 나왔건
그러면은 여기서 집 가면 안 돼요, 두두도.
아, 요네 아래텔 찍고, 어?
아, 맞습니다.
아, 안 가도 되죠 아직?
이미 저 라인 타는 거 어쩔 수 없어요.
아직 안 가도 되는데요?
그냥
예,
어, 근데
어, 근데
싸움으로
온플릭?
온플릭 조금 온플릭
어, 근데 온플릭?
자, 온플릭 많이 맞았어요.
조금 조금 어,
온플릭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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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무 많이
온플릭 조금 많이
아니 아니
맞았는데?
맞았는데요.
아니
네,
어, 이거 어,
뭐 뭐 이미 전선이
어...
빠졌고요.
좀 예, 전선이 좀 많이 밀려서 그래도 주요 공을
어, 근데 이거 케이티도 스킬 다 썼는데?
네.
스킬 다 쓰고 이 정도면 나쁘지
좀 최대한 아끼긴 했는데 한화생명
예.
않은데 한화생명?
징크스 스펠이 빠지긴 했고요.
그쵸. 자, 결국은 용은 어떻게 할지 한번 도는 선수도 있겠죠.
어?
한화생명.
메가 변했을 때,
이거 어디가 좋을지 모르겠는데?
예, 라스칼.
메가 변했을 때,
근데 라스칼 위치가 너무 좋은데요?
아, 근데
예, 아,
예.
라, 아니 이거
메가 타이밍 때,
야, 네, 네,
라스칼
어?
딱, 딱, 딱.
요네 헛방?
어, 그리고 땀띠 점멸 없어서
예.
깜디가 스펠이
제대로
멘탈 못하긴
없어서,
쳤고?
하는데
딱 밀어냈고요.
예,
어, 땀띠 쌈디 쌈디 맞췄어요.
쌈디! 쌈디 죽었어요 근데?
이러면 아펠이 밀고 들어가요.
그리고
아, 딱, 네.
그렇죠.
이거 막을 수가 있나요? 그냥 아펠이 밀고
라스칼 혼자, 라스칼 혼자.
어?
들어가면?
에이밍이 왔어요.
라스칼 핑퐁도 좋았고, 아니 케이티!
그렇죠. 버티고 있는데.
예.
예.
커즈?
그냥 압도하는
커즈 죽어요!
그렇죠.
분위기죠?
아!
카리스 쌈디가 이미 없는 상태입니다.
커즈 죽어요!
이제 아, 진짜
아니 거의 장난만 그냥
커즈 죽어요! 어, 스마!
남았어요. 케이티 입장.
뚫었어요.
온플릭 아, 다, 다.
어, 이거 랜턴 못하게 먹고 먹고 예.
와, 이걸 반대면 이거 랜턴 못 타요.
아!
뱉고 중력포.
아니
와.
와.
한화생명의 파괴 전차를 그냥 갈랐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냥 바퀴 빼버렸어요.
그리고 아펠리오스는 오영영.
아니, 와.
아, 너무
와!
사실 복선이라고 할 수 있을 만한 장면들은 꽤나 있었어요.
아쉽다. 이게 한화생명이 구도가 좋아졌는데 처음에 그러니까 온플릭한테 스킬을 다 쏟아붓고 나서 여기서 여기서 보시면은 이게
곳곳에 힌트들이 있었어요. 그 전부터. 예. 근데 그래도 한화생명 혹시 모른다. 한타에서 보여줘라 이거였는데 마음이 급해졌을 거예요. 맞습니다. 요네가
여기서
세주궁이랑 아펠궁 다 빠지고
예.
온플릭 선수가 조금 깊게 들어가면서 캐치 측에 슬로우가 걸리고 시작했고,
나서 온플릭이 지금 레드 달고 있는 상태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그리고 그 외에 그러니까
네.
그웬궁도 빠졌고 다 빠져가지고 이게 한화생명이
쌈디가 Q spell이 다 빠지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케이티가 라스칼이 아래쪽으로 가면서 상대 징크스를 몰아넣습니다.
좋은 상황이 됐는데 용을 그냥 건들지 말지. 레드로 피 좀만 채우지. 이게 용, 그 다음에 그냥 상대가 그웬이 아래쪽으로 돌잖아.
몰아넣는 상황에서 요네가 어 징크스 점멸 없지 하면서 싸움을 걸어줬고요.
그러면 그냥 체력 채운 다음에 한쪽 뚫어버리면 되는데.
그리고 메가 타이밍 때 뭘 해야 되는데 참 그것도 애매하죠.
왜냐면 상대가 궁이 다 빠져서.
궁각이 딱 봐도.
근데 오히려 이게 본인들이 코너에 몰리고 이제 상대가 산개에서 때려버리니까 아, 이거 좀 아쉽긴 하네.
네. 결국 라스칼이 또 앞에서 구엔에 완전 그냥 좋은 장점들도 다 나오는 거고 뭐 할 게 없어요. 한화생명이 한타가 거의 바로 끝나서.
그러니까요. 아, 이제 뭐 정리하러 다닙니다. 말씀하신 바와 같이 뭐 큰 싸움 나 여기서라도 온플릭을 살렸어야 되는데.
아, 랜턴 몸으로 막아버리고. 아, 저거 또 컨트롤 삼까지 먹은 다음에 컨삼 하는 거 이거 국룰이죠.
또 아, 먹는 걸 또 아껴놨다가.
그 탐켄치가 이제 먹기가 안 빠졌다. 오, 빠른 바론? 이거는 어, 근데 이거는 네,
오,
어?
오히려 네, 봤습니다.
봤어요.
어?
봤어요.
봤,
기회다.
이걸
기회예요. 이거 기회예요. 하나
모든 역사는 바론에서
이걸.
기회예요.
시작된다?
온플릭이 온플릭이
아, 이거 속도도 좀 나. 어, 예, 예.
네.
어?
어? 아니
그리고 네,
싸움으로
카리스?
아지르 물렸어요.
카리스.
아지르 일단
카리스
어 그래도
살았고요.
예.
뺐고 일단 한번?
그 다음에 두두한 빠지면서
메, 메, 메가
빠졌는데.
근데 요네가 딜이 나오진 않아요?
메가가 좀 변하면 예.
예, 빅나 들어왔다 나갔고요.
메가로
그리고
메가나르
변하면서 그래도
가리네
나르?
어, 근데 이게
떴고.
아 근데 마무리 데미지가
쌈디가 딜을 못해요.
아, 이게
쌈디가 딜을 못해요.
그렇죠.
쌈디가 딜을 못해요.
네,
끝난다가 터져야 되는데
아 에이밍이 아플래시.
에이밍이
신이 나야 되는데 신이 안 나요.
데미지 차이가 너무 많이 나죠.
랜턴도 끊겼죠.
세, 세주가 일단 불도저처럼 너무 단단하고 뭐 다들
예, 벌써 누구 죽어 세 명 죽었네요. 예, 먹고 물속에 아 물속에 잠수.
어, 점프.
아 이거를
시합.
이야, 라이프.
그렇죠.
아차.
어, 그래도
어, 나름 근데 도망 잘 갔는데
아 여기
그리고 요네
한 번만 더 피하면.
뭐예요?
차, 차.
빅나가 봐, 빅나가.
아, 안 되네요.
야, 빅나. 쓸어 담아 버렸을 때 맞아 먹자, 다시 먹자.
그래서 케이티 오늘 경기력 너무 좋은데요?
예.
아니 이거 팀 이름 가리고 보면 누가 봐도 소위 서부권 경기력이죠.
어, 맞죠.
그냥 강팀의 경기력.
동의합니다. 그렇죠.
예.
일부러 바론에서 상대를 끌어들이는 플레이가 나왔죠.
케이티가 뭐 나름 잘 열어먹긴 했죠. 여기서 아지르 먼저 빠지고 그
예.
그 다음에 그냥 밀고 들어가니까 이미 뭐 할 게 별로 없어요.
다음에 오른쪽도 이제 요네궁 쓰면서 피 한번 뽑고,
그리고 쌈디가 딜을 못하는 게 뭐 그웬이 앞쪽에서 버티고 있고 왼쪽에서 세주아니가 달려오고 뭐 신이 안 나요.
한화생명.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요네도 원래 한 번 막 들어오면 징크스 입장에서 무조건 빠져야 되고 그것도 끊기고.
징크스가 아직 데미지가 좀 부족해. 징크스 입장에서는 사코가 나와야 돼.
예.
<laughs> 칼 들고.
가 뭐 어떻게 잘 퍼올리는 거밖에 없겠는데요.
아.
그렇죠. 결국 그 아지르의 숙명이
잘못 퍼올리면 다 죽어. 딱
예.
아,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거 다
에이밍만 퍼올려야 돼.
네.
고려하면 뭐 못하는 겁니다.
그 왜 인형 뽑기 하듯이.
그렇죠. 합니다.
예.
플릭이 비에고가 막 칼을 막 이렇게 세주아니 배를 찔러대도 이게 안 들어가요.
어? 아니 근데 그 방법이 있긴 하네.
이거 너무 저 배심이 완전 단단합니다.
어떻게든 에이밍이나 라스칼
지금 세주아니가.
네.
죽여가지고 둘 중에 하나로 변신한 다음에 그걸로
아 여기는 무방비네요, 그냥요.
그렇죠.
죽이면
그러니까 이게 아 그러니까
그래서 예,
그 방법이 있긴 있네.
에라 몰라 그냥 그냥
날개 접어 빨리.
네, 사 대
이리시
예.
삼인데,
이리시 걸어 그냥.
근데 문제는
어, 이쪽이
어
뒤쪽에 순간이동이
와요.
이러면
옵니다.
다 와요.
이러면 오히려 갇혔습니다.
이러면 이거 어떻게 해요? 어,
갇혔습니다.
아,
쌈디 어떻게 해요?
쌈디, 쌈디, 쌈디.
쌈디 쌈디
나름 잘 빼갔다 근데
어, 일단 살아갔어요.
이거라도
랜턴으로.
근데
그렇죠.
어? 아니,
카리스가 넘기려고 들어가는데 아무도 도와줄 수 있는
예, 이미
아, 아무도 없어요.
사람이 없어요.
본대는 본대는 이미 빠졌습니다. 이미 작전은 변경됐어요.
네. 아, 아지르가 없는데
이제
예,
본대요.
각게 살아야 됩니다.
어,
그렇죠.
아!
아, 작전은 변경됐다예요.
월광포화.
네.
원래 아들한테 들어가라고 했었는데,
예, 나한테 허락도 안 받고, 아니 작전
예, 나
그
진행.
접었다.
작전 변경. 알아서 살아.
예,
살 사람 살아. 그나마 쌈디가 살아간 건 정말 다행인 상황이고요.
예.
카리스는 이미 고립돼서 어쩔 수가 없었죠.
네.
네. 아.
그리고 에이밍이 마지막에 축포를 한번 펑.
아.
아이고.
아.
약간 피날레처럼. 예.
네.
아프게 가죠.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여기 여기
어?
bottom wave 어 혼자 있는
이렇게
아니,
라스카를.
라스카를 주면서
근데 이게
비에스타가 앞에를
근데 저게
아, 아 이것밖에 못
끌고
저게
쫓아갑니까? 아, 위 또 압박이 있죠.
그리고 문제는 bottom wave 지금 크게 들어옵니다.
카리스가 탐켄치를 밀고 두두가 씨씨 연계를
bottom도 들어와요.
한화생명
해서
자, 마지막
한화생명
온플릭이
한번
결단이
에이밍으로 갈아타고?
지금이라도 힘을
필요합니다.
네.
한번. 자, 카리스.
결단이 필요해.
어? 어?
아니 아니
어,
아니야.
땡겨.
네.
아, 아,
어?
어, 예.
어, 어, 일단 퇴각.
어, 빼고 빼고 빼고
어,
일단 퇴각.
빼고.
그래도
퇴각, 퇴각 일단.
네, 예.
어머, 궁
일단 퇴각.
또 작전
잘 뺐다?
작전 변경.
변경됐어요.
예.
또 변경됐어요.
그렇죠.
작전이 맨날 변경돼 작전이.
예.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일단 일단 퇴각.
예, 예.
생각하고 일단 맞고
예.
아, 다 미드.
다시 이제 어, 어, 이 겨태찌개 뭐 불, 불태찌개, 불태찌.
아,
아, 예.
저게요. 저거 고추장 먹으면 저라가지고 예.
예. 어우, 매콤해요 지금.
아, 아, 지금 이게 그래서 어 이거 그냥
아,
아, 이게 이제
아지르가 들어가야죠 뭐.
그거 아니면 안 되겠는데. 하, 근데
예,
어, 같이 뭐
삼 코 나왔어.
한번 해볼 수 있나요?
삼 코 나오긴 했어,
기적
유황
징크스.
채우고, 기적
이거.
어, 자, 자,
채우고.
어, 이게
어?
아, 네, 기억 한번
뭐
어,
빗나갔고요.
나름?
소궁도 많이 빠졌고
그렇죠.
그러니까, 예,
지금이라도 반격이 시작돼야 되는데요.
기회다. 케이티
아, 예,
아, 비겁하다 케이티!
정정당당하게 싸우자.
두두두.
케이티 어디에 도망가냐?
예, 그렇죠. 두두두 메가다를 바뀐 다음에,
비겁하다!
케이티 도망가지 마라.
아, 아래쪽 들어오고 웨이브.
싸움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예.
아, 이게 쫓을 수가
아,
아,
없어요.
비겁하다 케이티!
예, 아무도 쫓아가요.
어, 그래서 너네 우리 불렀어?
이거 반격, 어, 안 가고 있어요.
케이티가 아니, 너네 우리 불렀어?
안 가고 있어요.
그렇죠.
아니, 날 불러?
가
원솔?
아,
불러?
게임은 잘하는 쪽이 잘하는 거다.
예. 왜냐면 지금 한화생명 입장에서도 상대한테 바론을 주면 안 되거든요.
비겁하다! 자꾸 건들지만 말고!
그렇죠. 여기서 케이티를 섬멸하고 바론을 역으로 먹는 게 한화생명의 역전 시나리오 대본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게 말이 되냐?
예.
조각력 초토화 이렇게.
어?
아, 작가님.
이거는 쌍둥이
앞에 가엔 샀네. 지금 가엔 살만하다.
예, 작가님 너무 어렵게 쓰셨어요.
한방 병력이 다시 올 겁니다.
이번에 끝내면은 딱 끝이니까.
이거를 막아야
아,
지금 가엔 살만하다.
되는데.
네.
예.
몰려와요, 이제.
야, 간다.
아,
이제 몰려와요.
갑니다.
카직스 칼 뽑아야 됩니다.
몰려와요.
쌍둥이.
몰려와요.
예, 뭔가 오는데
아,
어?
카직스가
나름! 나름! 어, 나름!
메이고 메이고.
더
아, 근데 가엔이에요.
아, 쌍디가
아, 쌍디가 잡혔어요. 그래서 이미 잡혔습니다.
아, 이 가엔이 아니었다면.
그래서 케이티!
네, 에이스.
아, 가엔 잘 샀죠. 잘 썼죠.
야,
십오 대 일. 케이티 올라가는데요. 케이티.
아, 제제!
씨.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 케이티 라이스타!
기대했던 거 바로 이겁니다. 여름에 케이티.
팬분들이 말씀하셨던 그 저점 매수 지금 타이밍이었고 오늘 그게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부활의 신호탄! 썸머의 케이티?
네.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고.